2007 한국장애인인권상 생활실천부문. 한국뇌성마비복지회 신정순 회장은 늘 장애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정형외과 의사였던 지난 60년대 후반, 뇌성마비 장애인들의 재활치료에 관심을 가지고 재활의학으로 전공을 바꿔 당시에는 너무도 미비했던 우리나라의 재활의학 분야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. 지난 40년 동안 뇌성마비 장애인의 인권과 권익 증진을 위해 노력해왔고 개인 사비로 장애 학생들의 장학금을 지원했으며 뇌성마비의 새로운 치료법을 국내 최초로 도입하고 널리 보급해 뇌성마비 어린이들의 조기 치료에 큰 공헌을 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애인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자립생활을 추진했습니다.
뇌성마비 장애인들의 의료시설이 부족할 때부터 장애인 아동부터 성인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 의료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측면에서도 장애인들.